엄마 줘. 주세요. 고맙습니다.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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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짝짝짝. 옳지. <laughs> 이좀 봐. 신났어. 매우. 일어나봐.
똥 냄새.
어?
아닌가?
응.
아니야.
똥 아까 싸고 왔는데? 사장님 계산해주세요. 스코도 하나. 그리고 리필 하나. 돈 얼마지? 사장님! 어디 가요? 거기 올라갈 거예요? 박수, 박수, 짝짝짝! 박수, 박수, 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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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자. 엄마 주세요. 아니, 엄마 주세요. 응, 거기 닦지 말고 엄마 줘. 엄마 줘. 주세요. 고맙습니다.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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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짝짝짝. 옳지. 잘한다, 잘한다. 박수, 박수. 잘한다. 어이, 좋아, 좋아. 그래, 놀아. 힘들다. 너 차 타고 가야 되니까 좀 서서 놀아. 사장님 거야. 다 떨어뜨릴 거야? 또여니 어디 가? 일로 와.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주세요. 엄마 줘. 줘. 엄마 주러 와. 응, 주러 와. 이리로 갖다 줘. 갖다 줘. 갖다 줘. 너만 오지 말고 갖다 줘야지. 줘, 갖다 줘. 갖고 와. 안 갖고 와. 엄마 줘. 주세요. 주세요. 아, 줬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잘했어요. 자, 자, 도연아, 여기. 엄마 여기 줄게. 도연이 받으세요. 도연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도연아, 받아. 안 받아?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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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주세요. 그거 말고.